안녕하세요. 멘파워비뇨기과 안산지점 원장 이승언입니다. 최근 조루는 선천성 조루에서는 일 분, 후천성 조루에서는 삼 분 이내로 사정시간이 짧고 사정 조절 능력이 부족하여 사정 지연이 곤란하고 이로 인한 당혹감과 정신적 고통을 느낄 때를 조루라고 정의합니다. 예전에는 일 분이냐 그 이상이냐 등 사정 시간에 보다 중점을 줬다면은 최근에는 상대방에게 만족감을 줄 정도로 지속했느냐는 성관계 만족도가 더 우선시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스트레스라던가 과도한 음주, 발기력 저하, 과흥분 등의 요인들이 만족도를 떨어뜨리는데 이러한 원인 파악을 통한 정확한 진단이 정확한 치료의 첫 걸음입니다.